산지직발송 8년 묵은 국내산 천일염. 구매문의 010-7135-5930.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농산물 코너 산지직발송 8년 묵은 국내산 천일염, 김장소금 20kg 판매합니다. 8년 이상 간수가 빠진 100% 국내산 천일염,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소금. 8년간 숙성하여 부드러운 단맛이 강한 일품 천일염. 좋은 천일염은 염전에서 해수를 자연 증발시켜 나온 염화나트륨의 함량이 70% 이상이 됩니다. 미네랄이 많고 짠맛이 강하며 8년 동안 간수를 빼어 공을 많이 들인 천일염입니다. 천일염에는 인간의 몸속에 꼭 필요한 칼륨과 칼슘, 마그네슘 각종 미네랄 성분이 풍부합니다. 김장용 천일염 판매합니다. 믿을 수 있는 빠른 배송으로 보내드립니다. 판매가격 칠산바다염전 20kg 한 포대 79,000원 무료 배송. 산지직발송 8년 묵은 국내산 천일염, 김장소금 20kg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010-7135-5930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http://계약재배.com.